금요일 BIBAN의 밤이 밝았습니다. 주말이라 사람이 오늘 제일 많이 온다고 하더라고요. 오늘은 개인, 기업 모두 많다고 하니 파이팅 해보겠습니다. 이건 초반 영상인데요. 한 여덟 시쯤 됐을 때였나 정말 사람이 많아서 사람에 치인다는 느낌이 들 정도였어요. 오늘은 일 대일 상담 세션이 있어서 제안서 들고 한번 가봅니다. 당일날 사전 신청할 수 있고 미리 정해진 미팅룸에서 미팅을 하게 됩니다. 한 십오 분 정도? 이야기가 잘 돼서 현지 기업과 공공기관을 연결해 주셨어요. 마침 부스가 있는 곳이어서 바로 방문해 봅니다. 한국에서 미리 출력해간 제안서가 도움이 많이 됐어요. 추가 제안은 이메일로 보내드리기로 했습니다. 부스에서 많은 사람을 만나 이야기하다 보니 우리가 잘못된 정보를 알고 있다는 생각도 들더라고요. 첫 번째 복장 규정입니다. 꼭 온몸을 가리는 검정색 옷을 입을 필요가 전혀 없어요. 두 번째, 이곳은 비즈니스 하는 곳이기 때문에 외국인 여자와 사진 찍거나 악수하는 거에 대해서 크게 거부감은 없습니다. 다 같이 있는 자리에서 물어보고 하는 건 괜찮더라고요. 그리고 영어 잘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기는 하지만 현지 언어가 메인이 되는 분위기입니다. 세 번째, 한국 문화에 대한 인지도와 콘텐츠 이해도가 상당히 높다는 점입니다. 저는 잘 모르지 않을까라고 생각했었는데요. 아니더라고요. 아트뮤 캐릭터 너무 예쁘다, 한국 문화 좋아한다 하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너무 많아서 깜짝 놀랐습니다. 여성 창업자도 많고 한국어 잘하는 사람도 진짜 많아요. 잘 모르고 있었던 거죠. 내일은 박람회 마지막 날인데요. 아쉽기도 좋기도 합니다.
바이바이.